안녕하세요, 리릴입니다. 오늘은 잔혹동화 신데렐라 편을 해볼 거예요. 규칙, 치트 금지, 맵이탈 금지, 블럭은 부시라는 것만, 난이도는 평화로움. 제목, 잔혹동화 신데렐라 편. 제작자 곰탕 별점 꾹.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 그럼 시작. 소개 스토리. 신데렐라는 아빠가 바람을 펴서 친엄마는 죽고 새엄마랑 결혼한다. 그때 새엄마의 새언니들도 같이 온다. 아, 아빠도 날 모른 척하는구나. 우리 무도회 갈 테니까 청소하고 있어. 알았지? 네. 이걸 언제 다 해. 거미줄템 버리세요. 오, 다야. 정비병? 청소도구. 아, 청소하라는 거군. 이 언니들이 진짜. 이 언니들이 정말 나빴어. 뭐 나중에 행복하게 살지 뭐. 아마도. 어, 뭐야. 아, 침대구나. 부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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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고. 경비병까지 있네. 경비병을 치우지 그래? 아, 아, 여기 안 됐지 참. 청소하자, 청소. 나눠놓고 청소하기 싫다면 여기로. 어, 뭐야. 청소했는데 미친. 그래, 그냥 무도회 가자. 엥? 여기로. 그냥 스킵을 했습니다. 휴. 엥? 이것도 스킵하겠습니다. 스킵 완료. 이제 무도회겠지? 역시. 좀 못 만들었네요. 무도회. 왕자. 오, 공주 저랑 사귀지 않겠소? 네. 아, 열두 시. 저 안 돼요. 이거 열면 터짐. 진짜네. 어머나.
다음 날 왕자랑 새언니. 읽을 때는 왼쪽부터. 왕, 공주님! 어? 들어가네요. 그런데 피가, 헉! 발가락 뒤꿈치를 도려냈어. 그럼 당신은, 오, 맞군요. 빨리 따라와요. 집 뒤로. 열쇠. 뭐라는 뜻이지? 이 구대의 주인. 아, 이거는 모두나 다 아는 대사라서 상관없죠. 이걸 타요. 어, 열려있네. 오, 삼 분 만에 끝나는 그런 건가? 여기부터. 그렇게 해서 신데렐라는 잘 살았다. 타지 말고 카트로 설치해서 가주세요. 그냥 카트만 설치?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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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오, 엔드! 너무 짧아, 엔드. 첫 번째 탈출맵이라서 허접한 것 같네요. 네, 맞아요. 그렇게 플레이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신데렐라 스토리 별로 바뀐 거 없어요. 그럼 뿅! 나도 뿅!